천구백육십사 년 칠월 삼일. 묵상하기 위하여 묵상 재료는 많다. 예비 묵상, 완덕오계, 침묵 십계, 향주 칠법 등. 하느님의 지도를 받는 이는 밤이 없다. 항상 환히 열려있다. 하느님이 듣게 해주신 들을 귀를 가지고 있다면 환히 들을 수 있다. 나를 끊어버린 이는 이 세상에서도 백 배 이상 받고 후세에는 영생이니라. 자제하고 주를 따르는 것이 하느님께 올라가는 것이다. 십자가를 지면 그냥 복이 쏟아져 내려오는 길이다. 예수님 괴로움 받으심으로 괴로움을 없이 해주셨다. 하느님 계명 잘 지키면 우리에게 괴로움이 올 리 만무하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이는 모든 이에게 다 좋게만 돌아간다. 가난한 이가 기쁜 소식을 듣게 되었는가? 같은 값이라도 작은 일 하지 큰 일 아니한다. 순간순간이 복된 순간이다. 지극히 미천한 순간이 복된 순간이다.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않는 순간이 없다.
오늘 창설 신부님께서는 묵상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묵상에 따르는 재료를 여러 가지로 예를 들어 말씀하십니다. 묵상은 하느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은 어떻게 알아들을 수 있을까요? 물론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길 때 비로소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삶을 하느님의 말씀으로 변화를 넘어서 변모시킬 수 있습니다. 하느님의 지도를 받는 이는 밤이 없고 환히 열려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예비 묵상, 완덕오계, 침묵 십계, 향주 칠법 등 여러 가지 당신께서 말씀하신 영성의 용어들을 잘 듣고 묵상함으로써 우리는 삶의 실천을 통하여 말씀을 듣고 실천하여 하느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말씀의 핵심은 영생입니다. 즉, 모든 말씀들이 우리의 구원에 연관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묵상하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삶은 빠르게 지나가 버립니다. 지금 웃고 있고 행복하다고 하지만 우리는 그 순간을 잘 기억하지 못하고 감사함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또한 하느님의 말씀대로 십자가를 지고 따르면 복이 쏟아지는 것을 모르고 무겁게만 느껴지는 십자가로 생각하고 금세 포기해버리기 일쑤입니다. 십자가를 통한 괴로움, 고통을 통해서 우리는 은총을 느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냥 한탄과 불만 불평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고요히 하느님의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그 안에서 십자가 안에서 꽃이 피게 되고 고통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것이 성숙해짐을 알게 됩니다. 즉, 우리의 모든 행위와 생각과 말은 한순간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성을 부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계명을 잘 지키면 우리에게 괴로움이 올리 만무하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이는 모든 이에게 다 좋게만 돌아간다. 그 좋게만 돌아가는 것이 바로 전화위복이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커다란 선물인 것입니다. 그 선물이 바로 우리의 작은 행위에 영원함, 영원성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작은 것을 크게 보시는 하느님이십니다. 하느님은 너무나 크셔서 우리의 교만, 커다람, 잘남을 즐겨 보시지 않고 작고 보잘것없는 것, 미소한 것을 사랑으로 바라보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순간이 복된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모든 삶이 하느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순간이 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매일의 삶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작은 영혼과 마음속에 살며시 속삭이시는 당신 사랑의 숨결을 잘 새겨드려야 하겠습니다. 그 사랑의 숨결과 목소리를 마음에 간직한 채 우리는 이웃을 사랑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든 일들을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여 모든 것을 성화시켜 영원함으로 간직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삶이 바로 하느님께 영광을 올리는 거룩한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삶을 거룩하게 성화시켜 하느님의 마음과 얼굴에 미소를 선물로 드립시다.